박지현은 한국 트로트계의 유명한 가수 중 한 명이다. 오늘 그의 집 앞에는 많은 선배들이 축하하러 왔다. 그들은 큰 꽃다발을 가져왔고 그의 새로운 성공에 매우 흥분했다. 박지현의 노래와 새 앨범은 한국 트로트를 국경 너머로 몰고 가는 큰 파장을 일으켰다. 이는 트로트 가수 세대에겐 정말 대단한 업적이다. 선배들은 박지현이 꿈꾸던 것을 이루지 못했지만 해내지 못한 것을 인정했다. 박지현은 선배들을 집으로 초대해 문을 열어 선배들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뜻을 전달했다. 한국 트로트계의 선배들의 사랑과 존경을 받으며 최고의 후배로 꼽히고 있다. 이는 박지현에 대한 자부심일 뿐 아니라 국내 음악계에서 그의 경력과 영향력을 증명해주는 것이다. 선배들의 뜨거운 응원을 바라보는 박지현의 얼굴에는 행복감과 뿌듯함이 배어있다. 그를 앞서간 사람들은 축하하러 왔을 뿐만 아니라 진심 어린 격려와 감사의 말을 전왔다. 이들은 박지현의 업적이 자신뿐만 아니라 트로트 업계 전체의 업적을 인정했다. 박지현은 선배들에게 끊임없이 감사와 애정을 베풀며 겸손과 깊은 감사를 표했다. 트로트의 새로운 상징으로 인정받은 그는 자신의 경력에 대해 매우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였다. 그는 항상 좋은 음악을 들려주려고 노력했고 관객과 업계의 기대에 부응했다. 박지현은 열정과 남다른 재능으로 트로트는 물론 팬들의 마음속에서도 한 걸음씩 입지를 굳히고 있다. 그는 노력과 집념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자 한국 음악계의 후손들에게 큰 영감이 되었다. 박지현은 업적이 상승하면서 뛰어난 가수일 뿐만 아니라 트로트 장르의 발전과 혁신을 대표하는 인물이다. 그녀의 신곡은 국내 팬들의 관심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국제 방송사와 인터넷 사이트에서도 주목을 받았다. 이는 그의 영향력이 국가 경계를 넘나들며 한국 문화를 세계로 확산시키는데 두드러지는데 기여했음을 입증한다. 그는 예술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성격과 친절함 때문에 선배들에게 사랑받고 있다.